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만만한 걸 원했다면 Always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do-do-do-do. Oh yeah, oh yeah. Hit you with that do-do-do-do. Oh yeah, oh yeah. 홀린 듯 날 따라와 모두 환호해 너도 아닌 척해도 난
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태경입니다. 제가 이번에 대구에서 또 한 번 랜덤플레이 댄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바로바로 다가오는 삼월 구일날 오후 한 시에 DGB대구은행파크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. 동성로에서 진행했던 지난번과는 다르게 훨씬 더 넓은 장소에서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게끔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삼월 구일날 뵙겠습니다. 안녕.